사랑해요.
네.
안 돼?
응. 아이고.
하윤아, 가방도 들었어?
응? 나.
먹을 사람?
나요.
조심히.
아, 아,
어. 아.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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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빠빠이.
빠빠이. 어떤 이불 덮어줘? 잘 자.
응.
빠빠이.
빠빠이.
오늘도 어김없이 테니스 레슨 받으러 왔고요. 어우, 날씨가 갑자기 겨울이 됐어. <laughs> 어저께까지만 해도 낮에 더웠거든요, 분명히. 근데 오늘 아침에 너무 추운 거야. 요 단디 입고 테니스 치러 왔습니다. 오늘은 체육공원 가가지고 오늘도 뛰려고요. 한 5km, 6km 정도 뛰지 않을까? 오늘도 화이팅! 5km 다 뛰었고요. 25분 걸렸습니다. 욕심내서 페이스를 좀 빠르게 뛰었더니 죽을 것 같아. 얼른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
엄마,
뿌이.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넷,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야. 아니야. 내일 밥 벌어. 15. 등이 아프지?
핑계가 좋았네.
좀만 더 하면 다 모을 것 같아. 무게를 한번 보고 내 눈치를 보는 이유가 뭐지? 여섯, 일곱, 여덟.
안 올렸어.
60. 내 팁을 하나 알려줄게. 익스텐션 할 때 보통 등받이를 이렇게 엉덩이 끝에 붙이고 많이 하는데 이게 맞아. 근데 무릎을 끝까지 펴야지 최대 수축이 일어나는 운동인데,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까지 구부리고 있는 상태에서는 무릎을 피기가 힘들잖아. 그래서 유연성이 없는 사람은 너무 딱 붙여서 하는 것보다 조금 뒤에다 놓고 살짝 더 누워서 하면은 고관절이 덜 굴곡되기 때문에 무릎을 신전하기가 쉬워.
내가 그 아까 엉덩이 딱 안 붙인 거야.
소리야? 아까 딱 붙어 있던데?
<laughs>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이제는 오빠 건강을 위해서 운동해야 돼. 미용 목적이 아니야.
원래 관상용 근육이 더 중요하다고.
하연이가 아직 3살인데.
아직.
아저씨가 저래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열.
오빠 몇 킬로 할래?
몇 킬로야, 번거롭게. 그대로 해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laughs> 나 하는 것만 보다가 하니까 죽을 맛이지.
그때 할래? 같이? 일곱, 여덟, 아홉, 열.
좀 더 앞으로 뺀 다음에 실험을 엉덩이 바로 보여요.
저거 이렇게 키가 있어. 응? 10개. 저절로 이 스트레칭이 되네.
저절로. 50. 우와. 어우. 다섯. 몇 개 했어요? 몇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하나, 둘, 셋, 넷, 서른, 50, 하나, 둘, 셋, 넷, 다섯, 60, 아홉, 70, 아홉, 백. 대단하다. 대단해. 엉지.
아, 미쳤어.
어?
이거 배.
왜?
이거 안 했잖아.
한계를 뛰어넘었어, 나는.
케틀벨 스윙은 내가 했는데 왜 오빠가 <laughs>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거야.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약간 맥주 안주로 딱인 것 같아.
엄마 봐봐. Let it go. <laughs> 공주님. 망망똥이야? <laughs> 쓰레기통에 버리러 가자.
꼬꼬 짜장.
쓰레기 버리고 솜사탕 사러 가자.
꼬꼬.
쪼꼬도.
네, 네, 아빠, 아빠, 깨꾸, 따따이.
아홉, 열. 근데 저거 버스는 아니야, 나.
아까 그거다 봐.
저거 버스 타고 싶어?
아.
아니, 우리는 옐로우 버스 탈 거야. 와, 근데 진짜 양이 엄청 많은데? 세 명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괜찮네.
여보, 고마워.
하네.
내 거 하얘졌지?
와, 근데 진짜 요거는 여기는 냄새가 하나도 안 나.
고기가 되게 여러 가지인가 보다. 신기하다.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다 야들야들이야.
응. 한 잔 한 잔이네.
천천히 마셔라.
어.
진짜 겁나 꼬들꼬들해. 이게 귀인가 보다, 귀.
그렇대. 오, 맛있다.
그래, 조미료 많이 <laughs> 감사합니다.
잠깐만. 네, 그치. 국자 어딨어?
양념장 참 잘 만들었네. 나눠줄까?
<clears throat> 싸고, 반찬이 좋잖아, 찬이.
뭔데 또 배터리가 없어. 충전했는데.
아빠도 아빠, 아빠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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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도 아빠도 아, 아, 아. 아빠도 따다.
오, 됐다. 한 번 더. 시작!
아빠도, 아빠도, 아, 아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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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빠도, 아빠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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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도, 아빠도.
그래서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뭐해? 놀아야지.
그래서 약속 잡았어, 이미. 내가 뭘 잘못했는 거야?
잘못한 건 없지.
여보가 누구의 남편인지 좀 잘 생각해.
제가 잘못한 거잖아.
현지가 좀 잘못한 것 같아.
생각해보면 제가 잘못했어. 그니까요.
네 형부 멱살 잡아라.
아, 말넘심.
최근이 아니야.
말넘심.
말넘심 나도 알아.
아니.
우리 영지 씨가
영지데이 구독해주세요.
구독해 주세요.
구독해주세요.